안녕하십니까. 형사전문 정주섭 변호사입니다. 어, 오늘은 그 돈을 빌려주고 나서 그 약속된 기일에 돈을 못 감, 못 받지 못했을 때 뭐 어떠한 조치를 취해야 되는지 많이 질문 주신 내용 위주로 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돈을 빌려줬는데 상대가 차일피일 미루고 돈을 갚지 않습니다.
음, 음.
이런 경우 다- 전부 다 사기죄가 성립이 되는 건가요?
어, 그런 것은 아닙니다. 어, 이 돈 거래, 특히 이제 돈을 빌려줄 때 구별하셔야 될 점이 채무 불이행이냐 아니면 사기냐 그걸 구별하셔야 되는데, 그냥 단순히 돈을 빌려갔다가 그 빌려간 사람이 돈을 약속한 기일에 돈을 주지 못하면 그거는 미, 그 민사상 채무 불이행의 문제입니다. 그 채무 불이행이 더 나아가서 이제 형사상 사기죄까지 되려면 그 돈을 빌리는 과정에서 어떤 기망, 그러니까 사기 행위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돈을 빌려갔는데 어, 상대방 쪽에서 그 돈을 빌리기 위해서 나한테 어떤 거짓말을 했느냐, 그 거짓말이 있어야 형사상 사기죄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돈을 바- 돌려받기 위해서 무엇부터 시작을 해야 합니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결국 이제 두 가지를 일반적으로 생각을 어, 해야 되는 건데요. 민사상 대여금 반환 청구를 할 것이냐, 아니면 형사고소를 할 것이냐. 만약에 민사상 대여금 반환 청구를 한다면 이제 그 소송 들어가기 전에 가압류라는 것이 있죠. 어, 이 채무자의 재산을 빨리 찾아서 부동산이나 아니면 보증금 반환 채권과 같은 그런 채권을 찾아서 일단 가압류, 보전 조치라고 하는데요. 그 가압류 조치를 해놓고 소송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민사상, 아, 형사상 사기죄로 고소를 해야겠다라고 하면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망, 상대방이 돈을 빌려가는 과정에서 어떤 거짓말을 했느냐, 그 증거를 어, 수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그러면 사기죄가 성립하려면 증거 자료들을 수집해야 할 텐데 어떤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그럼 이제 기망 내용 중에 이제 크게 그 사기죄로 이제 형사처벌을 받게 하려면 이제 두 가지가 제일 가장 일반적으로 문제가 되는데, 첫 번째는 어, 이 상대방이 돈을 빌리는 과정에서 기망을 했다는 게 인정받으려면 돈을 언제까지 주기로 했느냐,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상당히 친한 사이에서는 그냥 언제까지 주겠다 말도 없이 돈을 빌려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 상대방이 거짓말한 게 없지 않느냐라고 해서 사기죄가 성립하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언제까지 돈을 받기로 했다, 그 부분을 명확히 하셔야 되고, 계약서가 없다 하더라도 뭐 문자나 아니면 카카오톡과 같은 연락수단을 통해서 언제까지 달라, 이런 거를 이제 증거로 남기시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사기죄 중에는 용도 사기라는 게 있습니다. 돈을 빌려줄 때 어떤 용도로 돈을 빌려줬는데 상대방이 그 말한 용도와 다른 용도로 사용하면 그거는 이제 그 이른바 용도 사기에 해당하거든요. 그런 용도 사기로 형사 고소를 해야 되는 상황이면 어, 역시 문자나 뭐 카카오톡 등을 통해서 어, 나는 이런 용도로 돈을 빌려줬다라는 증거를 이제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형사소송에서 배상명령 청구라는 게 있고 민사소송에서의 민사가 있는데 두 가지 차이점은 뭐가 있습니까?
음. 어, 먼저 가장 일반 원칙적인 방법이 민사소송이죠. 근데 배상명령 제도를 둔 이유는 원래는 어, 형사상 사기죄로 형사처벌을 받고 나면 나중에 또 별도로 민사소송을 제기를 해야 되는데 그 피해자 입장에서, 그 돈을 빌려준 사람 입장에서 너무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형사 절차에서 민사상 돈을 돌려받는 방법까지 같이 마련을 하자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게 배상명령 제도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배상명령 제도라는 게 실무상으로는 어, 인용받기가 좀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형사재판을 담당하는, 그러니까 형사재판에서 민사 문제까지 판단하는 거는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 돌려받을 돈이 명확해야 됩니다. 누가 보더라도 이 금액은 분명히 돌려줘야 된다라는 그 이 증거가 명확해야 배상명령을 인정받을 수 있고, 만약에 중간에 일부라도 돈을 변제한 게 있어서 뭐 변제 충당의 문제가 발생한다. 그러면 이 형사재판부에서는 금액이 명확하지 않거든요. 그럴 때는 어, 배상명령 신청이 기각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배상명령 제도가 있기는 한데 현실적으로 특히 음, 사기범죄에 있어서는 배상명령을 통해서 돈을 받는 것은 쉽지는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음, 형사소송, 그, 그 특히 이제 사기죄와 관련해서 어, 형사상 사기죄 그리고 민사상 대여금 반환 청구에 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